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여러분 즐겁고 설레이는 하루입니다. 어, 연이틀 우리 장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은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과연 오늘의 장은 또 어떨까요? 특히 어제는 폴라리스 세원과 얼라인드 등의 상한가와 급등이 눈에 띈 하루였습니다. 특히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 수강생 분 중에서는 얼라인드를 통해서 수익을 확정 지은 분도 있었습니다. 축하를 드립니다. 다만 주식을 팔자마자 곧바로 매수하기보다는 지금은 조금 관망의 시간을 갖는 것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팔 전쟁 등 대내외적인 변수가 상당히 불확실하다. 그래서 지금은 수익을 확정 지었다고 한다면 조금 기다려보는 것도 좋겠다. 특히 어제는 마리화나, 리비안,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돋보인 하루였습니다. 더불어서 어제는 약 천여 개의 종목을 필터링하고 추세가 좋고 실적이 좋은 종목 스물아홉 개를 골라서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에 설캠짱, 설캠왕, 로얄 설캠, 설캠사랑 가입자분들이 볼 수 있도록 커뮤니티 멤버십에 올려놓았습니다. 추천 종목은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한 종목들을 필터링 자주 하는 습관을 가지기를 기대합니다. 자생력이 중요합니다. 다가오는 시월 십사일 토요일 밤 아홉 시 주식 삼 개월 프리패스반 강의를 진행합니다. 주식에 대한 이론, 노하우, 관심 종목 등 주식 투자의 자생력을 기르는 반입니다. 자세한 강의 공지는 저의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강의 공지란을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오늘은 수익률 세 배에 도전한다. 매력적인 천원대 주식 다섯 개를 한번 골라와 보았습니다. 가장 키포인트는 실적과 추세를 위주로 더불어 수급과 임원의 매수도 고려했습니다. 최근 지수는 상승했습니다만 오히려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이 지수 상승과 관련돼서 함께 상승한 반면 중소형 주중에서는 오히려 상승폭이 컸던 또는 상승폭이 작았던 그런 종목들이 혼재해 있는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추세가 좋은 종목은 전체 종목의 채 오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 그만큼 시장이 좋지 않았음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역시 오늘의 종목도 여러분 스스로가 필터링 잘 해보기를 기대하고요. 좋다라고 한다면 곧바로 매수하기보다는 관심 종목에 담아두기를 기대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지금 시작합니다. 수익률 세 배에 도전하는 천원대 주식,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오스템입니다. 뭐라고요? 오스템.
자, 오스템은 최근 기관과 외국인의 쌍끌이 순매수가 좋습니다. 이 분기 실적 사상 최대 매출액과 영업이익 아주 좋았는데 과연 삼 분기의 실적은 어떨까요? 특히 지난 칠월 하순 대표이사와 임원 두 명이 각각 십팔만 주와 만 육천 주 순매수를 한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이천팔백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은 삼십육 퍼센트, 바디프렌드가 이 대 주주에 등재되어 있기도 합니다. 이 회사는 자동차 부품 제조 사업을 통해서 부품을 조립해서 자동차로 완성되는 복합적 성격의 기술 및 자본 집약적 산업으로 관련 산업에 대한 파급 효과가 크고 규모의 경제가 요구되는 대표적인 종합 산업입니다. 동사는 신규 사업으로 안마의자 제조 사업에 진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바흐라는 합작법인 설립에 참여해서 지분 사십 퍼센트를 취득했습니다. 연결회사는 자동차 부품 생산을 중점 사업으로 하고 있으며 그 외에 계열회사 인수를 통한 다양한 사업 분야에 지속적으로 도전하고 있습니다. 추세와 실적도 좋습니다. 오스템. 수익률 세 배에 도전하는 천원대 주식, 오늘 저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유아이디입니다. 뭐라고요? 유아이디. 자, 이 회사는 천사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사십이 퍼센트, 동사는 평판 디스플레이 관련 제품 제조 및 판매업과 전자부품 관련 제품을 제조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주력 사업은 inline sputtering을 이용하여 터치 패널용 아이티오 등 엘시디에 사용되는 아이티오 코팅 제품이며 피디피 필터용 강화 유리도 생산 중에 있습니다. 연구개발 활동으로 열일곱 명이 연구개발업을 담당하고 있으며 sputtering용 셀형 패널 고정장치 그리고 sputtering용 셀형 패널 고정장치 등을 개발했습니다. 올해 국내와 함께 중국 등에서 디스플레이 투자가 점진적으로 회복할 것으로 예상되며 아이티오 사업부 안정적 물량 수급과 그에 따른 원가 절감과 이익 창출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역시 추세와 실적도 좋습니다. 유아이디. 수익률 세 배에 도전하는 천원대 주식, 오늘 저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원바이오젠입니다. 뭐라고요? 원바이오젠. 원바이오젠 습윤 드레싱 받고 화장품 더 박성국 애널 삼천육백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은 삼십오 점 구 퍼센트. 동사는 상처의 보호부터 수술 부위의 상처 치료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사용 목적, 방법으로 세분화되어 의료 현장에서 사용되는 창상 피복제에 대한 개발 및 제조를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타겟으로 화상 및 피부 이식제에 사용되고 바이오 필름막 형성을 억제하는 텍솝 하이드로힐렛을 개발 및 허가 중에 있습니다.
동사의 경영진은 자본구조를 주기적으로 검토하고 있으며 장단기 자금 차입, 자산 매각, 그리고 유상증자 등을 통해 부채 비율을 개선하기 위한 정책을 지속적으로 유지 중에 있습니다. 역시 실적도 좋습니다. 원바이오젠. 수익률 세 배에 도전하는 천원대 주식, 오늘 저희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우리 이엔엘입니다. 뭐라고요? 우리이엔엘. 자, 우리 이엔엘은 지난 칠월 사장이 오만 천 주를 약 구백육십 원에 매수하기도 했습니다. 오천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오십사 점 사 퍼센트, 약 사십 퍼센트의 대주주가 우리바이오, 그리고 십삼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는 게 엘지 디스플레이입니다. 동사는 엘이디 소자를 이용한 모듈 제품군, 일반 조명군 등 각종 제품을 개발, 출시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티비, 모니터, 노트북 피씨, 모바일, 조명, 자동차용 등에 사용되는 엘이디 블루를 소형에서부터 대형 사이즈까지 모두 대응할 수 있도록 생산 설비를 갖추었습니다. 그 외에도 이천이십일 년 팔월 건강기능식품 브랜드 하루틴을 출시하여 건기식 사업을 함께 영위 중에 있습니다. 엘지 디스플레이로의 영업을 확대 중에 있기도 합니다. 하루틴 출시 후 기존 건강기능식품들과 차별화된 문법으로 과감한 광고 투자를 통해서 팬데믹 하에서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는 보조 인지도를 착실하게 높여가는 중에 있습니다. 역시 실적도 좋습니다. 우리이엔엘. 수익률 세 배에 도전하는 천원대 주식. 오늘 저의 마지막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피델릭스입니다. 뭐라고요? 피델릭스. 자, 피델릭스는 최근 외국인이 약 사 일 동안 오십칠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전체 발행 주식수의 한 일 점 칠 퍼센트 이상 상당히 의미가 있는 양이라고 보여집니다. 삼천삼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삼십칠 퍼센트. 동사는 메모리 반도체 중 모바일 폰의 버퍼 메모리로 사용되는 제품에 대한 설계 및 판매를 주된 목적으로 하는 팹리스 전문 회사로 모바일 디램 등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생산시설이 없는 팹리스 기업으로 제품 생산을 위한 파운드리 거래처 확보는 사업 추진에 있어서 필수적인 중요한 요소입니다. 최근 코로나 팬데믹으로 재택근무에 따른 전자기기 수요와 자동차용 반도체의 성장, 파이브지 통신기기의 발전으로 메모리 성장은 지속 호조를 보일 것으로 전망합니다. 역시 실적도 좋습니다. 피델릭스. 여러분, 아, 오늘 세 배의 수익률에 도전하는 천원대 주식 top five 어떻게 보셨습니까? 실적과 재무상태가 좋은 천원대 주식 제가 다섯 개를 한번 골라와 보았습니다. 추세도 가급적 좋고 수급도 가급적 좋은 주식, 그리고 거기에 임원도 가급적 매수한 종목을 한번 골라와 보았습니다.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할 때 정말 다양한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본인만의 어떤 그러한 아이디어, 필살기가 있다면 추후에 주식 투자에 성공할 확률은 더욱 높아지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주가 상승에 너무 일희일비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만 최근에 이팔 전쟁 등 외부적인 변수가 상당히 많다. 그런 변동성이 큰 장에서는 조금 더 방망이를 짧게 잡고 가는 것은 어떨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멋진 수익을 응원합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최고!